Ladies and gentlemen, please welcome Ju Ho Young.
Ladies and gentlemen of the jury, I rest my case. Legal high. Yeah. Come on. Legal high. Illegal in my sight. Money takes me higher. Money makes me fly. What's life? What's right? Can you even make it? Don't even try to fake it. I'm a lawyer, not a loser. Big shot caller. Oh! I'm a lawyer, a winner, not a loser. I'm like a big shot caller. Never take a cheap shot. It's always showtime. It's always go time. It's legal high, natural high. I'm a history of a victory. I'm a genius, not a dummy. Blow your mind, shake your hip, cradle to the grave. I have an objection, don't give it up. Coast to coast, you gotta win. Throw your cards in. I'm feeling good, yo. Show me some money. Show me, baby. Ow! Oh, legal high, baby. Don't give it up.
You gotta win. I'm feeling good, yo. Woo! I'm a lawyer. Winner, not a loser. Big shot caller, not a loser. Your mind, shake your hip. Don't give it up. Sometimes you want to throw in your cards. Don't you ever give up. Objection overruled.
Takes the fact from a crystal fist. Plug of the reservoir, causes friction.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청춘마이크 위대한 쇼맨 그 세 번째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위대한 쇼맨, 위대한 마술쇼의 마술사 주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떻게 첫 번째 마술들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음 마술로 넘어가기 전에 간단한 질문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이 마술이라는 거를 믿으시나요?
뭐 물론 믿는 분도 계시고 안 믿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이 정말 이 마술을 믿는지 안 믿는지 이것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간단한 테스트 마술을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마술사 모자가 그려진 노란 색깔 상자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상자 안에는요, 아주 아주 귀여운 동물 친구가 살고 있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은 짜자잔, 토끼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이 두 마리의 토끼로 여러분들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아주 아주 신기하고 아주 아주 놀라운 마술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우선은 상자 안에 아무것도 없다는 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인을 시켜드리고요. 네, 그리고 제가 이 하얀 색깔 모자 보이시죠? 이 하얀 색깔 모자는 여기 보이는 이 하얀 색깔 토끼한테 잘 씌워주고요. 그리고 검정 색깔 모자 보이시죠? 이 검정 색깔 모자는 여기 보이는 이 검정 색깔 토끼한테 잘 씌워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얀 색깔 모자에는 하얀 색깔 토끼가 있고요. 검정 색깔 모자에는 검정 색깔 토끼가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여기에 마술의 주문을 외워주면은 놀랍게도 여기 있는 검정 색깔 토끼가 여기 있는 이 하얀 색깔 모자 속으로, 여기 있는 이 하얀 색깔 토끼가 여기 있는 이 검정 색깔 모자 속으로 휙 휙 하고 순간 이동하게 될 겁니다. 굉장히 신기하겠죠? 잘 보세요. 제가 마술의 주문을 걸어볼게요. 수리수리 마술이 야! 하면은 정말로 놀랍게도 이 마술의 주문 덕분에 이 하얀 색깔 모자에는 검정 색깔 토끼가, 그리고 검정 색깔 모자에는 이렇게 하얀 색깔 토끼로 순간 이동하게 됩니다. 와! <laughs> 제대로 이해를 못하신 것 같은데 제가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하얀 색깔 모자를요, 다시 여기 보이는 하얀 색깔 토끼한테 씌워주고요. 그리고 검정 색깔 모자를 여기 보이는 검정 색깔, 이게 아닌데? 잠깐만. 이게 뒤에서 보면 좀 헷갈려요. 잠깐만요. 잠깐만. 네네, 이거구나. 자, 검정 색깔 모자를 여기 보이는 검정 색깔 토끼한테 씌워주고, 그리고 하얀 색깔 모자를 여기 보이는 하얀 색깔 토끼한테 씌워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한번 더 마술의 주문을 외워줍니다. 수리수리 마술이 야! 하면 정말로 놀랍게도요. 놀랍게도 검정 색깔 모자 속에는 하얀 색깔 토끼가, 하얀 색깔 모자 속에는 검정 색깔 토끼로 이렇게 순간 이동하게 되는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신기하다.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 짱이다. <laughs> 이쯤 되면은 우리 청춘마이크 관계자분들, 그리고 이거를 지금 관람하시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당황스러울 거예요. 저게 무슨 마술이냐. <laughs> 근데 여러분들, 이 마술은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마술을 믿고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공연을 관람해 주신다면요, 여러분들의 오늘 그 상상이 정말 그 현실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 위대한 쇼맨의 두 번째 마술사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두 번째 마술사는요, 바로 김형기 마술사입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와 함께 김형기 마술사를 소개하겠습니다.